재테크를 하면 안 되는 이름도 있다. 똑똑하지만 돈이 벌리지 않는 이름이 있다. 이런 이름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주식 등 투기성 재테크를 할 경우 실패할 확률이 높다. 잘 될 것 같아서 투자를 했지만 해보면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같은 일을 하더라도 남들은 다 잘 되지만 유독 본인만 실패하는 경우도 있다. 에너지란 순환을 전제로 하는데, 에너지 순환이 안 되면 자금의 흐름도 막히고, 자금의 흐름이 막히면 일이 잘 안 풀린다. 사흘 굶어 도둑질 안 할 사람 없다는 속담처럼 직원 중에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다. 면 절대로 경리부서에 근무를 시켜서는 안 된다. 경리부서는 주로 돈을 다루기 때문에 경제적인 유혹을 받기 쉬운데, 경제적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돈의 유혹은 사고 발생의 원인이 될 확률이 높다. 에너지를 측정해 보았을 때 아래의 표와 같은 에너지가 나왔다면 이런 직원은 중요한 판단을 해야 할 자리에 배치하지 않는 것이 좋다. 지금까지 측정해 본 결과에 의하면 신체의 에너지가 불균형일 경우 뇌파까지도 불균형인 경우가 대부분이었으며, 뇌파가 불균형일 경우 판단력이 저하되어 결정적인 상황에서 오판할 확률이 높았다. 재테크를 하면 안 되는 이름도 있다. 똑똑하지만 돈이 벌리지 않는 이름이 있다. 이런 이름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주식 등 투기성 재테크를 할 경우 실패할 확률이 높다. 잘 될 것 같아서 투자를 했지만 해보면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같은 일을 하더라도 남들은 다 잘 되지만 유독 본인만 실패하는 경우도 있다. 에너지란 순환을 전제로 하는데, 에너지 순환이 안 되면 자금의 흐름도 막히고, 자금의 흐름이 막히면 일이 잘 안 풀린다. 사흘 굶어 도둑질 안 할 사람 없다는 속담처럼 직원 중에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다. 면 절대로 경리부서에 근무를 시켜서는 안 된다. 경리부서는 주로 돈을 다루기 때문에 경제적인 유혹을 받기 쉬운데, 경제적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돈의 유혹은 사고 발생의 원인이